네, 주식 투자에 관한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카카오톡 채널에 필살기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더 다양한 내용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시장 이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코스피가 새해 첫 거래일부터 지금까지 하락 없이 계속 질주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주식 거래하는 증권사 어플에 알림을 표시를 해놨는데 알림이 하루도 빠지지 않고 코스피 경신했다고 뜨고 있습니다. 오늘도 좀 멈춰가지 않을까 했는데 또 코스피가 최고치를 경신했는데요. 시장이 이렇게 빠르게 오르다 보니까 좀 무섭기도 하다는 생각 듭니다. 자, 먼저 이번 주 시장 어떻게 보셨나요?
네, 우선 말씀하신 대로 좀 거침이 없어 보이는데 그 십일 거래일 연속 네, 코스피가 연일 사상 최고치를 네, 경신하고 있습니다. 어, 역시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중심으로 한 이제 빅투 중심으로 어, 수급이 많이 몰려 있고 어, 특히 이번 씨이에스 이공이육의 최대 수혜라고 볼 수가 있는 네, 현대차 value chain 종목들도 네, 코스피의 힘에 네, 그 힘을 네, 불어넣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최근에 이제 이란 사태라든가 네, 베네수엘라, 네, 그리고 그린란드 등 이제 글로벌 지정학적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어, 상대적으로 이제 국내 증시는 상당히 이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숫자로만 보시더라도 올해 들어 코스피가 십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 어, 이는 이제 글로벌 평균을 훨씬 더 이제 웃돈 네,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코스피 라인들은 이제 대형주가 받쳐주고 있고 이제 섹터별 흐름에서는 역시 로봇 섹터와 또 제약바이오 안에서도 이제 의료 에이아이, 그러니까 즉 말 그대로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런 모멘텀을 형성하고 있는 섹터군들이 어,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오천 피까지 뭐 이백 포인트도 채 안 남은 상황인데요. 뭐 한 사 퍼센트 정도만 오르면 이제 꿈의 오천 피까지 달성을 하는 건데 이제는 오천 피가 궁금한 게 아니라 그 이후가 더 궁금합니다. 뭐 칠천 피까지 진짜 갈 수 있을지 아니면 조정이 올지 궁금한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뭐 일 분기가 아니라 당장 다음 주에라도 오천 피를 어, 돌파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세인데요.
네.
최근 이 시장 강세가 기관 매수세가 동반됐다라는 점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외국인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외국인 매도세를 기관이 다 받아낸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개인들도 매도로 일관하고 있는데 모두 기관 물량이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매도세의 경우는 환율 등 다른 요인에 의한 것이고 기관 매수세는 이제 정부의 증시 부양 의지를 좀 반영했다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코스피 지수 상승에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강세 유지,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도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면서 반도체 투자 환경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만들어줬습니다. 따라서 오천 포인트 이후에도 더 갈 수 있는 이런 발판이 좀 마련이 됐다라고 보고 있고요. 코스피 빅사, 빅쓰리로 부상한 이제 현대차의 경우에는 physical 에이아이 기업으로 탈바꿈을 하면서 이 영향으로 인해서 지난해 주도 섹, 주도 섹터였던 이 로보틱스 산업 관련주들이 올해까지도 상승 모멘텀을 좀 이어갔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중소형주들까지도 활발한 어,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최적의 매매 환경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너무 빠르게 이제 오천 포인트에 도달을 할 경우에 이 고가권에서 매도 물량이 좀 심하게 나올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음, 네.
지난 이제 삼천 포인트 그리고 사천 포인트를 돌파할 시점에서는 각각의 지수 영역대를 통과한 다음에 두 달간의 횡보 조정 장세를 겪고 거기서 이제 안정적인 매물 지지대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오천 포인트를 바로 도달하는 것보다는 여기서 한 사천오백 선을 바닥으로 해서 이제 횡보 장세를 한 두 달여간 만들어준 다음에 지지 라인을 만들어주고 어, 지금 뭐 질문하신 것처럼 일 분기 안에 오천 포인트를 넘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안정적인 추가 상승을 만드는 데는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뭐 전문가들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입장이긴 하지만 개인들은 고점 부담 속에서 어, 말씀해 주신 대로 매도세가 우세한 모습이고요. 또 여기에 지수 하락에 베팅을 하는 모습입니다. 좀 조정에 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맞습니다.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평생에 한 번 오는 이벤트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력기기라든가 이제 조선업, 이 여기서 나타나는 이 슈퍼사이클에서, 슈퍼사이클에서 어, 시작된 증시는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삼성전자가 어, 저점 대비해서 한 세 배 정도가 급등이 나타나고 있고요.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뭐 열 배 수익이 났네, 이십 배 수익이 났네 하는 어, 인증하는 이 개인 투자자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현대차의 로봇산업의 이 성공적인 진입과 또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이 계열사인 어, 보스터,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이 아틀라스 시리즈가 어, 최고의 상을 수상을 하면서 로봇 이티에프의 이 급등, 또 여기에다가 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주가가 둔화, 둔화가 되는데 이 현대차의 현대위아라든가 글로비스 또는 이제 현대모비스, 어, 현대오토에버 등이 단기적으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이 단기 급등세를 보이면서 주가 부-, 분위기를 우상향으로 좀 만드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인버스의 이 두 배 수익을 주는 상품이 곱버스라는 건데요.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최소한 종가 기준으로 오 퍼센트가 넘지 않는 한, 어, 지수는 일단 내려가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어, 주도주 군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점과 또 대기 매수세가 지금 계속적으로 유입되는 점들을 본다면, 어, 주가 지수가 단기적으로 조정 나오기에는 좀 어렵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말씀해 주신 대로 개인들은 차익 실현을 좀 하는 모습이고 외국인 역시 최근에 매도를 하는 모습인데요. 어, 최근 지수 상승을 이끌었던 건 아무래도 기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 이번 주는 확실히 이 기관 수급이 시장을 이끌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뭐 외국인은 매도 우위였는데 이 팔 일 이후에 환율이 급등하면서 이 환차손 부담이 커진 구간이라서 이 무리한 투매라기보다는 좀 차익을, 어, 차익 실현하면서 시장을 좀 바라보는 그런 어, 움직임이었고요. 반대로 기관 쪽에서는 일별로 보면은 금융투자 수급이 굉장히 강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업종으로는 현대차 그룹이 강세를 보였고 방위산업이나 조선도 어, 이번 주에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고요. 반도체도 삼성전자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실제로 자동차 업종의 주요 종목군들, 뭐 현대차라든지 기아, 현대오토에버, 그리고 뭐 방산 쪽에서는 한국항공우주라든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런 종목들은 금융투자 중심으로 집중 매수가 들어왔고요. 어, 목요일에 강세였었던 로봇주도 이제 신고가 나온 종목들은 금융투자가 수급을 이끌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기관은 크게 나누게 되면은 일단 금융투자, 투신, 보험, 연기금, 그리고 사모투자 정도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중에서 단기 성향이 강한 쪽이 금융투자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체가 주도할 때는 시세가 빠르게 붙는 대신에 변동성도 상대적으로 커지는 그런 시기다라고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시장이 다소 과열권에 들어와 있는 만큼 이런 분위기를 활용해서 단기 주도 수급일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열어두고 있고요. 다만 추세가 쉽게 꺾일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지수 흐름과 내가 보유한 업종의 대장주, 그러니까 뭐 반도체라고 하면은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추세의 방향성을 보면서 시장에 대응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됩니다.
네, 자, 이렇게 코스피 상승만큼이나 환율도 오르고 있습니다. 어, 지난 연말에 외환당국의 구두 개입으로 인해서 환율이 잠시 진정되는가 싶었지만 어, 다시금 또 천사백팔십 원까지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에는 미국 재무부 장관이 또 구두 개입을 했습니다. 어, 참 이례적인 상황이죠.
네, 어, 현재 그 국내 증시에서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을 꼽으라면 결국에는 이제 원달러 환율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제 이번 주 말씀하신 대로 미 베센트 그 재무부 장관이 어, 현재 이런 그 원화 과매도의 흐름들은 어, 한국 경제의 펀더멘탈을 고려했을 때 좀 부합하지 않다, 그 맞지가 않다라고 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잠깐 그 십사 일 야간 거래에서 한번 그 급락했다가 어, 다시 천사백칠십 원에서 네, 천사백팔십 원까지 다시 환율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정부의 강력한 조치와 또 이번 또 베센트 언급에도 불구하고 좀처럼 잡히지가 않고 있는데, 어, 이런 부분들이 최근 그 외국인의 차익 실현과 네, 그리고 또 일부 순매도로 어, 그 연결이 되면서 가장 그 수급적으로 아쉬운 부분으로 네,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어, 따라 좀 안정적인 이제 수급 포지션을 확인하기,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런 원달러 환율의 좀 진정세, 네, 천사백오십 원까지 좀 내려앉는 그런 모습까지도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주 시장 흐름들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 이번 주 또 가장 핫했던 종목은 또 바로 한화그룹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인적 분할 소식에 한화가 붙은 종목들은 이번 주에 거의 다 뭐 상승세를 보여줬는데요. 아, 지금이라도 좀 포트에 담아도 될지 좀 궁금하네요.
저는 뭐 지금부터 담아도 된다라고 보는 쪽인데요.
음, 네.
일단 이번 인적 분할로 인해서 경영권 승계라든지 뭐 기업 경, 효율적인 경영 그리고 지배구조 불확실성 이런 부분들이 일단 해소가 됩니다. 그리고 인적 분할로 인해서 기존 주주 가치가 제고되죠. 물적 분할이 아니라 인적 분할로 가져가기 때문에 또 시장에서 환호를 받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자사주 소각까지 뭐 진행이 된다면 주가적으로는 더더욱 관심을 받게 될 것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기업 내부적인 인적 분할 이슈 외에도 일단 한화그룹주 내의 성장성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데 조선, 방산, 반도체 그리고 로보틱스까지 슈퍼사이클 업종과 성장성이 있는 업종들 모두 두루 포함이 되어 있는 한화그룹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매력적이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는 거고요. 다만 한화갤러리아와 같이 이번 인적 분할을 이슈로 해서 테마성으로 오르는 종목들은 좀 경계를 하면서 한화오션과 한화엔진 등의 조선 분야, 그리고 한화시스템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이제 방산 쪽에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추후에 이제 인적 분할 이후에 신설될 한화 머리너, 머시너리 앤 서비스 홀딩스가 이 테크 분야를 가져가기 때문에 인적 분할 이후에 어, 상장이 된다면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한편 반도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티에스엠씨의 호실적 발표로 인해서 투심이 다시 살아나기는 했지만 이번 주 반도체는 좀 쉬어가는 분위기였습니다. 반도체주 지금 아무래도 차익 실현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계속 좀 모아가도 될지 궁금합니다.
이 보유자 입장이라고 하면은 매도를 하시게 되면 좀 매수가 쉽지 않은 구간일 것 같고, 신규 진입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아직까지 분할 접근은 괜찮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하지만 좀 무게를 실어가지고 비중을 넣어서 투자하기에는 좀 부담스럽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어, 아직까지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어, 왜 올라왔는지부터 좀 봐야 되겠는데, 이 반도체가 올라온 이유를 보게 되면 단순 테마가 아니라 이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가 이제 핵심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음.
이 빅테크 클라우드 업체들이 뭐 데이터 센터라든지 에이아이 인프라의 대규모 투자 흐름이 또 계속 지속되고 있고요. 이게 반도체 수요를 받쳐주는 이제 배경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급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중요한 거는 메모리일 텐데, 어, 특히 에이치비엠이라든지 서버 메모리 쪽은 올해도 타이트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이제 보는 게 지배적이죠. 그리고 실제로 디램 계약 가격이 어, 올해 일 분기 추가로 더 오를 수 있다라는 전망이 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증설 일정도 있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용인 신규 팹이 이제 내년 이월 가동을 목표로 속도를 내고 있고요. 마이크론 같은 경우도 싱가포르 공장을 올 하반기 어, 가동을 목표로 하면서 본격 캐파 확대에 지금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면 반도체 주가 같은 경우는 어, 원래 업황보다 몇 분기 정도 어, 선행하는 움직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일 분기까지는 그래도 조금 좋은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이 분기부터는 요즘에 시대가 그 워낙 변동성도 빠르고, 어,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 분기에는 약간 불확실성이 좀 따르지 않을까 그렇게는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연초에 뭐 거의 반도체가 원맨쇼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상승세가 참 좋았는데요. 일단 일 분기까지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일단 긍정적인 부분은 반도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업종을 이제 순환매가 펼쳐지는 모습이 어, 조금씩 보인다는 모습인데요. 이 변동성 장세에서는 또 어떻게 전략을 세울지 좀 이 부분이 고민이 됩니다.
네. 네, 그 이제 연말, 작년 연말부터 이제 기술주 중심의 순환매를 이제 많이 강조드렸습니다. 이제 말씀하신 이제 반도체, 반도체와 나머지 두 축이 이제 로봇과 의료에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 이번 주 역시 로봇과 의료에이가 이제 시장 대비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역시 이제 의료, 의료 에이아이는 이제 이번 주 엔비디아와 일라이릴리가 에이아이 헬스케어 관련해서 이제 협력 모멘텀을 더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어, 주요 이제 빅테크들이 에이아이 헬스케어 분야로까지 이제 투자 확대 분위기인데, 어, 이게 이제 그 top pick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그래피라든가 이뮨온시아 그리고 로킷 헬스케어, 고영 등의 강세를 보였고, 역시 이제 시장의 주도력은 이제 로봇 섹터가 계속 네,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번 씨이에스 이공이육이 어, 피지컬 에이아이의 서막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뭐 추천주라든가 이런 종목군들, 주도주군들이 모두 삼파동 신고가로 이제 본격적으로 진입하고 있는 흐름들입니다. 어, 이런 그 이런 주도주들은 계속 이제 순환매가 나올 거기 때문에 좀 눌림목을 주는 쪽은 이제 비중 확대, 그리고 또 반대로 이격도가 상대적으로 벌어지는 구간에서는 한번 차익 실현을 통해서 현금을 확보하는 그런 전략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한편 미국 쪽 이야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가 여전히 존재하는 부분인데요. 어, 미국이 베네수엘라에 이어서 이제는 이란에 대한 군사 개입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서로 한 발자국씩 물러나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좀 불확실성이 있는 모습이죠.
어, 불확실성이 계속 존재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일단 미국의 이란 군사 개입 시에는 어, 지정학적 리스크는 피할 수가 없겠죠. 미증시뿐 아니라 우리 시장도 외국인, 기관 등 메이저 수급이 일시적으로 이탈이 나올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건 매뉴얼적인 매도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하락세를 보일 겁니다. 그런데 항상 강조드리듯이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한 하락은요, 펀더멘털에 대한 훼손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셔라라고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더군다나 장기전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번 베네수엘라의 케이스와 같이 빠르게 군사작전이 종료된다면 그 효과는 더욱더 어, 극적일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더군다나 최근 우리 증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너무 가파른 상승을 빠르게 보였기 때문에 조정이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미국의 군사 개입이 진행이 된다면 이것이 오히려 긍정적인 조정의 빌미가 되기 때문에 매수의 기회로서 어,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또 한편 파월 의장에 대한 압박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파월 의장에 대해서 수사에 착수를 하면서 이 연준에 대한 독립성이 뭐 존재하는가에 대한 논란이 있는 상황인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살펴봐야 될까요?
어, 파월, 파월 의장의 이제 임기가 올해 오월 달에 이제 끝나게 됩니다. 이제 그 안에 어떻게 보면 이제 노이즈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형사 수사 개시 뉴스가 나오면서 잠시 뉴욕 증시가 좀 출렁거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지만, 어, 이 사태를 좀 추이를 좀 지켜보아야, 지켜봐야 된다라는 이 신중론이 좀 앞서, 앞서 나가면서, 어, 주가가 오히려 강하게 반등이 나타나면서 악재로 일단 크게 작용은 안 하는 것으로 다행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 수사 개시는 이제 연준의 이 독립성 훼손에 대한 이 우려가 커지고, 커진다고 했지만, 어, 트럼프식 금리 인하 압박 카드로 좀 보여주기도 하는, 어, 그런 모습이기도 한데요. 뭐 옐런이라든가 벤 버냉키라든가 이 그린스펀 등 이 전 연준 위원들까지도 한 목소리로 이 독립성을 훼손, 독립성을 이 훼손시키기 위해서는 이 검찰권에 공격적으로 사용하는 전례 없는 시도라고, 어, 상당히 좀 비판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네.
어, 결국 퇴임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이 대립각을 세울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 특별한 이유에 대한 부분들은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아마도 십일월 달 중간선거 안에서 어, 지지율을 높이기 위해선 어, 금리 인하 카드가 꼭 필요한데요. 오월 달이라는 시간은 어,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짧은 또 시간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마도 오월까지는 계속적으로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이런 압박 카드가 나타날 것이고 어, 시장에서는 이 부분들을 그렇게 큰 노이즈로 보지는 않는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 주 이슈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주식에 대한 더 다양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 카카오톡 채널에 필살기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더 많은 내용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